봐봐. 여러분, 백칠십팔 페이지에 천삼백칠십육 번은요, 시험에 잘 나옵니다. 일명 무슨 문제입니까? 일명 무슨 문제야? 소금물! <laughs> 이 문제가 되겠죠? 소금물은 중학교 이 학년 시험에 진짜 잘 나온다. 여러분, 소금물 별거 아니에요. 봐봐. 아, 여러분, 여러분 이런 적 있습니까? 선생님 어렸을 때 하도 심심해서, 예, 물이 있어, 집에. 집에 물이 있는데 목이 마른 거야. 근데 콜라를 상상했죠. 콜라 상상해서 소금 넣은 대신에 이 맹물에다가 뭘 넣은지 알아? 설탕을 넣었어. 여러분, 설탕 되게 맛있죠? 그래서 설탕에다 부었다? 예, 먹어봤거든요. 미지근한 물이야. 존나 맛없어. <laughs> 그래서 먹고 이랬다. 초등학교 때 그랬어요. 네, 한 번은요, 선생님이 너구리지, 너구리.
거기다가 된장 풀면 돼.
에, 너구리를 했어. 너구리를 뜯었는데 그 라면, 너, 라면 너구리, <laughs> 진짜 너구리를 뜯었겠냐, 내가?
라면?
너구리 잡아서 깨 잡아서 뜯어버릴까? 너구리를 뜯었는데요, 스프가 없는 거야. 건더기 있는데 몰라? 그래서 도인 동심에 그걸 끓였죠. 그 다음에 고추장 넣었어요. <laughs> 먹었거든요. <laughs> 진짜 맛없다. 여러분, 근데 어?
선생님, 오렌지 주스에 라면 끓여 먹어본 적 있어요?
아니, 미쳤군요.
저 먹어봤어요.
어쩌든 맛있어요?
맛있어.
한번 해보죠. <laughs> 여러분, 알겠습니다. 자, 그럼 소금물이 중요한데 소금물 별거 아닙니다. 여러분, 소금물 농도로 구하는 문제 한번 봐보죠.
먹을만 낙이었어요.
여러분 보세요. 여러분, 물이요 백 그램이 있습니다. 물을 보세요. 물이 백 그램 있는데요. 선생님이, 자, 보세요. 선생님이요, 소금을 넣었어요. 소금 선생님이 십 그램을 넣었다. 선생님 물어보죠. 자, 여러분, 물에 백 그램에다 선생님이 소금 십 그램 추가했습니다. 물의 농도 어떻게 구합니까? 불러봐. 농도 어떻게 구합니까? 농도. 농도 구하는 식이 뭐야?
백 분의 십, 백, 백 더하기 십.
백분의 틀렸습니다. 그죠? 여러분, 중요한 게 있죠, 여러분? 소금의 농도로 구할 때는요, 이 분모가 들어간 게 물은 맞아요. 어떻게 생각하면 백분의 십 같지? 근데 절대 아니라 여러분, 뭡니까? 소금이 <laughs> 들어간 물 전체를 하는 겁니다. 알겠죠? 이거 오빠가 내는 그 트릭에 속으면 안 돼요. 백십 분의 십이라는 겁니다. 맞습니까? 여러분 이해 가죠? 네. 자, 선생님이 또 다시 한 문제 낸다. 여러분, 이번엔요, 소금을 더했더니 백이 된 거야. 소금의 양은 이십 그램입니다. 그럼 여러분, 얘 농도 어떻게 구합니까? 되게 쉽죠? 소금물 전체가 얼마야? 아니, 소금 전체 백, 백이잖아. 그죠? 그리고 얼마입니까? 소금이 얼마입니까? 이십 그램이죠? 그럼 여러분 얼마 나옵니다? 영 점 이 나옵니다. 그죠, 여러분? 영 점 이인데 여러분 백분의 일로 하죠. 몇 퍼센트? 퍼센트에다 뭐 곱합니까? 예, 백 곱하는 거예요. 백을 곱한 것이 백 퍼센트면 나왔습니까, 여러분? 이거 얼마 나와요? 그러면 예, 이십 퍼센트 나온다는 겁니다. 맞습니까? 그래서 여러분 보세요.
이 농도라는 뜻이 뭐냐면요. 이십 퍼센트는 뭐냐면은 소금의 전체가 백으로 기준했을 때 얼마라고? 이십만큼이 농도라는 겁니다. 이십만큼이 소금이라는 거죠. 또 한번 예를 들어보자. 여기다 이십이다. 그거 얼마나 됐어? 사십, 사십. 해볼까? 이백에 사십. 얼마나 합니까? 이백분의 사십 똑같아요, 여러분. 뭡니까, 이것도? 물에 이백일 때, 그죠? 소금이 사십이죠. 그 뭡니까? 전체 비율은 뭡니까? 백일 대 이십하고 다를 바 없다는 건 맞습니까, 여러분? 그쵸? 농도는 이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농도의 식을 정확히 알고 있어야 돼요. 농도의 식은 뭐냐면요. 소금 물 전체입니다. 소금물 전체분은 뭡니까? 소금의, 소금의 양이라는 겁니다. <laughs> 근데 곱하기 뭐야? 곱하기? 백을 반드시 해준다라는 거죠. 그럼 선생님이 물어보죠. 야, 우리가 농도를 알고 있을 때 소금 어떻게 구합니까? 여러분, 소금의 양 어떻게 구하면 돼요? 소금의 양. 간단해요, 여러분. 소금의 양을 얘를 알고 싶은 거지.
백분의 소금물의 농도.
맞아요, 여러분. 소금물을 어떻게 합니까? 농도에다가 봐봐, 얘를 곱하는 거야. 얼마입니까? 곱하기 뭡니까? 소금물이죠. 그리고 배가 어떻게 해? 얘 나누면 된다는 겁니다. 알겠습니까?
예.
여러분, 이건요, 이 식에서 변형된 거야. 그죠? 소금을 구하는 거니까 여기를 곱하고요, 얘를 나누면 되는 겁니다. 맞습니까? 그죠? 여러분, 같은 식인데 모양 어때요? 완전히 다르죠? 맞습니까? 농도를 구하는 식, 소금을 구하는 식. 그럼 또 뭐가 있을까? 소금물을 구하는 식이 있겠죠? 소금 어떻게 구하면 돼? 얘를 곱하면 되겠죠? 그리고 뭐 하면 돼? 농도를 나누면 된다. 맞습니까? 그쵸? 소금이 있는데 어떻게 합니까? 여기서 곱하니까 올라가고 내, 나누니까 내려가니까 농도 한 다음에 곱하기 백 하면 되겠다. 그죠? 근데 여러분, 이런 다 변형된 거야. 원래 식은 하나죠. 뭐만 외우면 돼? 예, 이거 하나만 외우면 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가장 중요한 공식은 뭐다? 바로, 예, 바로 얘라는 거죠. 자, 그럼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백칠십팔 페이지에 천삼백칠십육 번 문제. 자, 한번 읽어볼까요? 이십 퍼센트의 소금물 삼백 그램 있죠? 여러분, 이런 문제 나오면은 무조건 구해야 될 게 있어요. 뭡니까? 먼저 소금의 양을 구하는 겁니다. 되게 쉬워요, 여러분. 봐봐. 삼백 그램에 곱하기 얼마입니까? 이십 퍼센트를 했지. 백분의 이십입니다. 얼마 나옵니까? 육십 나오죠? 소금의 양이 얼마다? 네, 육십이라는 겁니다. 소금의 양은요, 육십 그램이죠. 근데 여러분 뭐 하는데 저기다가? 물을 부은댔죠? 이게 무슨 물입니까? 깨끗한 물이 맞습니까, 여러분? 그죠? 물을 부으면서 물어본다. 물의 양이 늘어났는데 소금은 똑같죠? 농도가 올라가 떨어질까? 농도 떨어집니다. 맞습니까? 그때 뭐라고 했죠? 농도가 십 퍼센트 이상하고 십이 퍼센트 이하일 때 물을 엑스 그램 얼마를 넣어야 되냐 물어봤죠. 그래서 깨끗한 물은 선생님이 X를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뭐 하면 되냐면요, 이 식 만들어주면 돼요. 자, 여러분 물을 넣었을 때 새로운 농도 구할 수 있죠? 네, 여러분 얘 구하는 식 만들어 봅시다. 농도 어떻게 구한다고? 소금물 전체에다가 소금의 양을 어때요? 나누고 곱하기 백 한다 그랬죠. 맞습니까? 좋습니다, 여러분. 자, 농도 소금물 전체 얼마 됐을까? 삼백 그램에다가 엑스 그램 부었죠. 얼마 나왔어요? 삼백 플러스 X가 나온 겁니다. 맞습니까? 근데 여러분 소금의 양은 똑같죠? 얼마입니까?
육십 그램 똑같다는 겁니다. 맞아요? 맞습니까? 보죠. 이러면 또 십 퍼센트라는 건 사실 얼마나 같아? 백분율 십 퍼센트는 숫자로 말하면 영 점 일입니다. 맞습니까? 십분의 일. 얘는 얼마나 합니까? 백분의 십이지. 얼마나 합니까? 영 점 일이라는 겁니다. 그럼 이제 풀면 되겠죠? 근데 여러분 풀 때 좀 조심해야 될 게 있다. 봐봐. 여러분 이건 식이 몇 개입니까? 한 개처럼 보이죠? 근데 알고 보면 두 개입니다. 왠지 알아요, 여러분? 보세요. 얘네 보면 이거예요. 등호의 개수하고 부등호든 등호든 간에 이 개수하고 식의 개수는 똑같아요. 몇 개입니까? 두 개란 말입니다. 첫 번째 뭡니까? 이 식. 이 식이 첫 번째 식이고 또 하나 뭡니까? 여기 식. 얘가 두 번째 식입니다. 짬뽕 시켜놓은 거야. 그럼 어떻게 해야 돼? 각자 따로따로 풀어야겠죠? 맞습니까? 자, 그럼 먼저 봅니다. 선생님이요, 일 번식에다가 삼백 플러스 x로 곱할게요. 그럼 어떻게 돼? 삼백 플러스 x가 되고요. 뭐 됩니까? 영 점 일을 나눌 겁니다. 오케이? 여러분 영 점 일 얼마나 똑같아? 십분의 일을 나눈 건 똑같죠? 그럼 조심해야 돼요. 십분의 일을 나눈 건 이겁니다. 그지? 영 점 일 나누니까 아래로 들어오고, 그죠? 일 얼마입니까? 일분의 육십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해 갑니까? 번분수 이해 갑니까? 다시 한번 본다. 자, 분모를 똑같이 곱해줘. 이게 사라지지. 여기는 곱하고요. 또 어떻게 됩니까? 영 점 일 나눠줘. 왜? 우리가 구하고 싶은 건 뭡니까? x를 구하고 싶은 거니까. 그래서 나누니까는 영 점 일이 아래로 원래 이 자리에 있던 대로 오니까 십분의 일분의 일분의 육십이란 거죠. 곱하면 얼마나 나옵니까? 번분수는 가운데가 아래로 오죠. 바깥이 위로 옵니다. 육백이 나오죠. 자, 끝났죠. 그럼 어떻게 됩니까? 삼백 플러스 x는 육백보다 작다라는 거죠. x는 뭐보다 작거나 같아? 빼니까 뭐보다? 삼백보다 작거나 같습니다. 얘 첫 번째 식 나왔죠. 맞습니까? 자, 여러분 그 다음에 얘 일 번식 끝났어요. 이제 이 번만 풀어봅니다. 똑같아. 뭐 하면 됩니까, 여러분? 이 번식도 삼백 플러스 x로 곱하고 얘 나누면 되겠죠. 그럼 얼마 돼요? 영 점 일이분의 육십이고 얘는 뭡니까? 삼백 플러스 x보다 작거나 같다는 거죠. 여러분 영 점 일은 뭐랑 같습니까? 백분의? 백분의 십이죠. 자, 육십은 당연히 뭐 일분의 육십이니까 번분수 모양 편하게 하고요. 자, 가운데 곱하고 곱하죠. 그럼 얼마 나옵니까? 곱하니까 십이분의 육십 곱하기 얼마입니까? 백이 되겠죠. 근데 여러분 십이분의 육십 얼마입니까? 이게 오라는 거죠. 그래서 뭡니까? 오 곱하기 백이니까 오백 나오겠죠. 이 넘긴 거 뭐 나옵니까? 이백 나옵니다. 그럼 뭐예요? x는 이백보다 크거나 같고 삼백보다 작거나 같으면요, 농도 이렇게 나온다는 거죠. 답 몇 번입니까? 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아시겠죠? 정리하시기 바랍니다. 소금물 농도 구하는 공식을 정확히 알고 있어야 돼요. 별로 어렵지 않죠?
자, 여러분 보시면요. 백칠십구 페이지에 천삼백팔십이 번 문제를 보겠습니다. 이거 좀 어려운 문제예요. 자, 네 명씩 앉으면요. 네, 어떻습니까? 예, 열 명이 남는 의자가 있습니다. 의자 여러 개 있죠? 이거 보세요. 의자가 여러 개 있고요. 이런 길다란 의자 여러 개 있고요. 예, 사람도 여러, 여러 명 있습니다. 학생들 진짜 많아요. 근데 네 명씩 앉혔더니 열 명이 나왔죠. 여러분, 근데 뭘 구하랬습니까? 의자의 개수를 구하랬지. 생각해봐. 여러분, 네 명씩 앉히면 어때요? 전체 여기 앉은 사람 총 몇 명 됩니까? 여기까지 앉은 사람은. 만약에 의자 개수를 X라면요. 사 곱하기 X가 되겠죠.
네.
그죠? 사 곱하기 X가 얼마야? 여기 앉아있는 사람들 머리 씁니다. 학생들 수예요.
사십.
그죠? 근데 어때요, 여러분? 사십 아니야. 열 명이 남았지. 그 뭡니까? 전체 학생은 사 곱하기 X 더하기 십이라는 겁니다. 맞습니까? 맞아요, 여러분? 그쵸? 이게 뭡니까? 이게 바로 학생 수입니다. 봐봐. 문제 다시 한번 확인해 본다. 어느 반 학생들이 긴 의자에 앉으려고 하는데 한 의자에 네 명씩 앉으면은 열 명이 남는다. 그렇죠? 학생 수는 여기 의자 개수 곱하기 사에다가 더하기 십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럼 어때요? 다섯 명이 앉았다 어떻습니까? 사람은 다 앉았죠?
오 엑스 마이너스
그쵸? 근데 여러분 뭡니까? 이게 몇 개 남아요? 일곱 개 남는다는 겁니다. 그럼 여러분 뭐냐면요. 이거 알아야 돼요. 총 봐봐. 의자 개수는 일곱 개 남았지. 맞습니까? 그러면 사람은 어때요? 선생님 물어봅니다. 일곱 개 남으니까 사람이 앉은 의자는 총 몇 개예요? 엑스 마이너스 칠 개란 거죠. 맞습니까? 근데 여러분 어때요? 여기서 다섯 명씩 앉은 거죠. 그지? 그럼 여러분 뭡니까? 엑스 마이너스 칠 개 의자에 다섯 명씩 앉았으니까 얘가 뭡니까? 곱하면 학생 수 나오겠죠. 근데 여러분 이 문제에 함정이 있습니다. 여러분 뭐냐면요. 그래요. 예. 다섯 명씩 계속 쭉 앉았는데 마지막에 한 명만 앉았어. 여러분 이것도 이거 포함돼 안 돼? 한 명 아니면 포함됩니다. 왜냐면은 전부 다 풀로 앉은 것이 아니라 전부 다 다섯 명씩 앉고 마지막에 한 명만 앉아도 어때요 여러분? 예, 의자 일곱 개 남은 걸로 본 겁니다. 그쵸? 심지어 뭡니까? 두 개, 세 개, 네 개. 네 명이 앉았어요. 그죠? 여러분 이런 어때요? 얘도 포함된다라는 거죠. 맞습니까? 그래서 여러분 문제가 어려운 게 뭐냐면요. 그쵸? 여러분 뭐냐면요. 봐봐. 일곱 개를 뺀 것이 전체 앉아있는 건데 진짜로 꽉 찬 의자는 총 몇 개입니까? 여기서 한 개를 뭐예요? 더 뺀 겁니다. 맞습니까? 마지막 의자는 사람들이 최소 몇 명이야? 최소 한 명이고 최대 몇 명입니까? 다섯 명 앉을 수 있죠. 그쵸? 얘는 변할 수 있는 거야. 그럼 뭡니까? 엑스 마이너스 일곱 개에서 하나를 더 뺀 얘기가 좀 뭡니까? 다섯 명 꽉 차 있다는 거죠. 맞습니까? 그래요? 맞습니까요? 그쵸? 그럼 어떻게 돼? 여기다가 뭡니까? 하나를 더 더한 게 뭡니까? 최소한의 사람 숫자죠. 이게 뭡니까? 학생수. 학생수가 되고요. 학생수는 또 어떻습니까, 여러분? 크거나 같은데 또 뭐가 작거나 같아? 오에다가 가로 엑스 마이너스 칠 마이너스 일에다가 다섯 명 또 더한 거겠죠. 맞습니까? 식이 이렇게 나온다는 겁니다.
이거 좀 어려운 문제야. 자, 다시 한번 정리한다. 여러분 뭡니까? 학생이 있는데 네 명씩 앉으면 열 명이 남아요. 이건 확실한 거야. 딱 정해진 겁니다. 그쵸? 의자가 X개라면요. 사 곱하기 X가 앉은 사람들이고 서 있는 사람이 열 명이니까 더하니까 총 학생 수가 나온다. 그런데 다섯 명씩 앉았을 때는 일곱 개 남는다. 그 뭡니까? 일곱 개 남았을 때 앉은 의자의 개수는 엑스 마이너스 칠인데 마지막 한 줄의 의자가 한 명만 앉을 수도 있고 두 명, 세 명, 네 명, 다섯 명까지 앉을 수 있죠? 그렇죠? 그래서 뭡니까? 여기 확실히 앉은 것은 오 마이너스 x에다 오 곱하기 엑스 마이너스 칠에서 일을 또 뺀 거에다가 일을 더한 것보단 크거나 같고 여기다가 오를 더한 것보다는 작거나 같다는 거 풀면 되겠죠. 자, 이제 끝났습니다. 뭐 하면 돼요? 이제 계산만 들어가면 되겠죠. 자, 풀어보죠. 여러분 보세요. 얘 싹 전개해볼까? 얘는 마이너스 칠 마이너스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얼마예요? 팔이라는 거죠. 그쵸? 전개할 거 얼마나 나옵니까? 오 엑스 마이너스 사십에다 더하기 일하니까 마이너스 삼십구가 됩니다. 크나 같죠? 학생수. 이게 얼마나 나옵니까? 오 엑스에서 얼마입니까 이거? 우리 잡으세요. 오 엑스 마이너스 사십에서 더하기 오라니까 오 엑스 마이너스 삼십오라는 겁니다. 학생 선생님 아까 뭐라 했죠? 사 엑스 플러스 십이라 했죠. 예, 풀면 되겠죠. 자, 이거 식 몇 개? 하나, 몇 개? 두 개란 겁니다. 그쵸? 넘겨볼까? 얼마 나옵니까? x는 넘기가 뭐나요? 십 더하기 삼십구죠. 사십구보다 작거나 같습니다. 맞습니까? 두 번째, 넘겨볼까 여러분? 넘기가 얼마 나옵니까? x는 크거나 같죠. 뭐 넘기니까 사십오보다. 맞습니까? 그럼 뭐 사십오, 사십육, 사십칠, 사십팔, 사십구까지라는 거죠. 오십은 돼야 안 돼? 안 된다는 거죠. 답이 안 되는 것은 오 번입니다. 알겠죠 여러분? 이 문제 좀 어려운 문제다. 자, 또 비슷한 문제 한번 풀어보죠. 천삼백팔십삼 번 풀어보십시오.
양가져가지고 왔어.
음, 자, 그럼 봅니다. 마지막 문제요. 천삼백팔십삼 번 문제. 자, 문제를 한번 잠깐 읽어보겠습니다. 천삼백팔십삼 번 백 개의 빵 학생들에게 나눠주는데 한 학생에게 네 개씩 나눠주면 빵이 남는다 그랬죠. 근데 다섯 개 주면 빵이 부족합니다. 학생 수 최대가 얼마냐 물어봤죠. 여러분 백 개의 빵입니다. 선생님 학생의 수로 물어봤으면 얘를 X라 할게요. 그쵸? 여러분 네 개씩 나눠줬더니 어때요? 그 뭡니까? 나눠준 빵의 개수는 총 사 곱하기 X가 되겠죠. 맞습니까? 빵이 남았죠? 그럼 이런 뭡니까? 얘가 백 개가 된다는 얘기가 안 된다는 얘기야. 백 개가 안 된다는 얘기죠? 그럼 물론 뭡니까? 백보다 커요, 작아요?
사 엑스가 백보다 어때야 돼? 작아야 돼. 남았으니까. 그러니까 빵을 부족하게 줬다는 얘기죠? 맞습니까, 여러분? 빵이 더 큽니다. 는이 들어갈까 안 들어갈까? 는 안 들어가죠. 그죠? 남으니까 어떻습니까, 여러분? 분명히 어때요, 여러분? 이 빵이 더 크다라는 겁니다. 근데 다섯 개씩 주면 부족하다 했죠. 뭡니까? 오엑스가 뭡니까? 사람들이 나눠준 건데요. 이때는 어때요? 사람 수가 더 많았기 때문에 백보다 어때요? 크다라는 겁니다. 이게 구하면 되겠죠. 되게, 되게 쉬워요. 식 몇 개입니까? 식 두 개예요. 이거 하나, 또 이거 하나 되겠죠. 자, 나눈다 얼마입니까? x는 이십오보다 작다. 맞나요? 자, 나눈다 얼마입니까? x는 이십보다 크다. 합치죠? 이십보다 크고 이십오보다 작다. 얼마입니까? 이십일, 이십이, 이십삼, 이십사. 총 몇 개입니까? 네 개 되겠죠? 그죠? 이십일, 이십이, 이십삼, 이십사. 답은 이십오 명 안 된다라는 거죠. 좋습니다. 아, 자, 그럼 여기까지 하고요. 나머지는 다 숙제입니다. 아, 자, 비유형 다 풀어오세요. 수고했습니다.
Push me, and then just touch me, till I.